행동주의 상담에서 내담자의 정서 상태를 중요하지는 않지만 내담자의 심리에 동기부여를 시킴으로써 변화를 시키려고 하는 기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체계적 둔감법. 체계적 둔감법은 행동 자체를 변화를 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죠. 내담자의 심리 상태에서 불안을 없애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내적 변화 촉진 기법에 포함이 됩니다. 체계적 둔감법은 설명드렸고요. 두 번째는 인지적 재구조화. 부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. 긍정적인 사고로 변화할 수 있도록 어떤 체계적인 무언가를 이용을 해서 교수하는 기법. 이것을 인지적 재구조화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, 인지적 모형화. 인지적 모형화는 상상으로 바람직한 행동을 이미지화 시켜서 학습하는 기법입니다. 행동 자체를 컨트롤한다든지 강화를 한다든지 그런 거는 아니죠.